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수많은 임대차 관련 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임대차 사건을 수임하여 변론하고 있습니다. 임대차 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상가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민법 제육백사십 조는 건물 기타 공작물의 임대차에는 임차인이 차임 연체액이 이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차임의 연체를 이유로 임대인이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근거를 명문화함으로써 임차인에게 차임 지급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요구하는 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다만 상가 건물의 경우에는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십 조의 팔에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삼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삼 기의 차임 연체액이 있어야만 합니다. 상가 건물의 임차인이 갱신 전부터 차임을 연체하기 시작하여 갱신 후에 차임 연체액이 삼 기의 차임액에 이른 경우 임대인이 차임 연체를 이유로 갱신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판례에 따르면 갱신 전후 상가 건물 임대차 계약의 내용과 성질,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형평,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제십 조와 민법 제육백사십 조의 입법 취지 등을 종합하여 볼 때 상가 건물의 임차인이 갱신 전부터 차임을 연체하기 시작하여 갱신 후에 차임 연체액이 이 기의 차임액에 이른 경우에도 임대차 계약의 해지 사유인 임차인의 차임 연체액이 이 기의 차임액에 달하는 때에 해당하므로 이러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대인은 이 기 이상의 차임 연체를 이유로 갱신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임차인의 의무 위반에 따라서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은 계약 또는 목적물의 성질에 의하여 정하여진 용법으로 임차인, 임차물을 사용 수익할 의무가 있습니다. 임차인이 이에 위반하여 사용하는 경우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거용으로 임대한 건물을 상업용으로 무단 변경하여 사용하거나 특정 업종으로 제한된 상가 건물을 다른 업종으로 무단 변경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민법 제육백이십구 조 제이 항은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임차물을 전대한 경우에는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해지권은 임차인의 변경으로 인해서 임대인에게 불이익이 생길 우려에 기한 것으로서 양도계약의 체결만으로 해지권을 행사할 수는 없으며 양수인이 현실로 목적물을 용익, 목적물의 용익을 개시한 때 발생합니다. 다만 민법 제육백삼십이 조는 건물의 임차인이 그 건물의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게 한 경우 임대인의 동의를 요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건물의 소부분을 타인에게 사용하게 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의 동의 없이도 가능합니다. 임차인이 임차물을, 임차인은 임차물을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보관할 의무가 있습니다. 임차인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임차물을 훼손하거나 멸실시킨 경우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차인이 임대인의 동의 없이 임차물을 개축, 증축하거나 그 구조를 변경한 경우에도 임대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제주 임대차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상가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자 한다면 앞서 살펴본 내용들을 토대로 적법하게 해지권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임대차 관련 분쟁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언제든지 제주 임대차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